어, 일단은 제가 어, 잠깐만요. 이제 음, map 함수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릴 건데 정확히는 map을 활용한 수정입니다. 수정. 이게 뭔지 한번 보세요. 자, const arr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요. 여기서 어, 자, 이를 이십으로 변경한다. 근데 당연히 여러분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고치면 되죠? 이십으로 변경하면은 되겠죠. 왜냐면은 요게 인덱스가 영, 일, 이, 삼, 사니까 이렇게 하면 돼요. 하지만 이거는 불변성을 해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녀석을 뭐예요? 수정한 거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뭐다? 우리는 어, 우리가 우리 리액트식으로 생각하면은 여기는 요 이를 이십으로 바꾼다. 그럼 약간 무식하게 생각하면 돼요. 어떻게 바꾸면 되죠? 우리가 원하는 결과는 뭐예요? 이런 겁니다. 이거는 아예 새로 만드는 거예요. 요걸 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자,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map이라는 녀석은 뭐냐면은 map이라는 녀석은 네, 그쵸. 하나하나를 그 이 원소 하나하나를 매핑시켜서 새로운 차원의 배열을 만든다. 그러니까 얘를 원재로 삼아서 여기다가 이제 함수를 하나 넣으면은 되는 건데, 자, console 점 log, 자, 여기서 이제 변환 함수라고 해볼게요. 변환 함수를 넣는다. 네, 이 변환 함수는 이거 변환 함수 총 몇 번 실행될까요? 그래서 다섯 번 실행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맨 처음에 이제 element가 들어오고 여기다 인덱스가 들어옵니다. 요 element는 뭐예요? 여기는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오가 들어오고 여기는 뭐예요? 영, 일, 이, 삼, 사가 들어옵니다. 여기다가 제가 return el 곱하기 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여기 인덱스는 안 쓰고 싶으면은 안 써도 돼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안 쓰고 싶으면 안 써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하나일 때는 요걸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네. 그 다음에 여러분 아시겠죠? 또 자, 요거 두 개가 뭐예요? 요, 요거가 감싸는 녀석이 오직 요거뿐이잖아요. 그러면 뭐다? 요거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식이 이렇게 하나 있을 때는 어차피 요게 자동으로 리턴이 되기 때문에 요것도 빼야 돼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기괴한 게 나오죠. 보이시나요? 이, 사, 육, 팔, 십. 자, 그 다음에 한번 console 점 로그 여기다가 원본 이렇게 해서 에이알알 어, 변환 그래서 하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어차피 요 함수를 여기다가 넣고서 여기다가 넣느니 그냥 바로 얘를 잘라내기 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넣어버.
여기다 넣겠죠? 그래서 이렇게 많이 합니다. 이렇게. 네, 이, 사, 육, 팔, 십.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예요? 아, 나는 어디만 바꾸고 싶다?
두 번째, 첫 번째.
요것만 바꾸고 싶다. 이거를 제가 이십으로 바꾼다고 했잖아요. 이십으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버리죠? 전부 다 이십이 돼버려요. 그래서 여기서 저는 다시 인덱스를 부활시킵니다. 부활시키고, 잘 보세요. 어려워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그냥 이엘 해볼게요. 이엘이 뭐예요?
Element.
아무런 작업도 안 하지, 하지 않고 그대로 하는 거니까 지금 변화가 없죠? 근데 언제만 변화시켜야 돼요?
두 번째.
인덱스가 뭐일 경우에? 일일 경우에, 인덱스가 일일 경우에는 뭘 넣는다? 이십. 그리고 아니면 요거. 이게 뭔지 아시죠? 삼항연산자. 만약에 인덱스가 일이다? 어, 그럼 이십이야. 그게 아니다? 그럼 뭐예요? 원래 값을 변경하지 않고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가겠죠. 어허. 네. 그 다음에 잠깐만요. 여기선 이를 이십으로 변경이 아니라 두 번째 element를 이십으로 변경, 이렇게 하는 겁니다.